이게 슬리퍼 S3 여기에 타고 12시간을 가야 되네.
한번 이 친구 한번 경험해보라고 일부 타세요.
다음에 진짜 좋으면 진짜 타는 거야.
제너럴 탄다. <laughs>
슬리퍼 3층. 오늘의 나의 침대. 그리고 이 사람들한테는 이게 당연한 일상인데 진짜로 낯선 여행자한테는 굉장히 힘들 수도 있겠다라는 그런 풍경입니다. 잘 자고 있는 내 친구. 어떻게 잠을 자긴 잤는데 아, 엄청 시끄럽네.
지금 이 사람들 티켓 없어요, 제가 볼 때는. 그냥 막 앉는 거예요, 그냥 막 정신없이. 그러면서 엉덩이 밀고 들어오고 막 이러는 겁니다, 그냥. 미치죠, 아주 아침부터.
연예인이 되고 싶으면은 인도로 오라고?
<laughs>
이게 무슨 연예인? 힘들어!
인도기차 첫 소감이 어떠세요? 다음번에는 제너럴 탈 거예요. 괜찮죠? <laughs>
실리구리 역에 내렸습니다. 아, 이 나가는 길인가?
이 앞에서 먹으면 안 돼.
왜 죽어? 비싸?
아니, 존나 맛없어.
<laughs> 토마스 기차 닮았네. 하긴 토마스 기차가 그거지.
토니.
어.
이거 타고 4시간 가야 돼요, 4시간. 금방 가겠죠?
기차보다 편합니다.
그리고 절대 타지 말아야 될 게 찝차입니다. 찝차는 가격도 비싸고 사람을 꽉꽉 채우고 가거든요. 정말 힘들 거예요, 그거는 진짜. 버스가 차라리 저렴하고 널널하게 갈 수 있습니다, 그나마.
선물하나 줄래?
찍었어?
어.
왜 안 나와?
아, 이거 선택해서 내가 출력하는 거야.
오, 좋네.
그러니까 한번 찍어놓으면은 저장돼서 그냥 이 사람들한테 <laughs>
선물도 주려고. <laughs> 찝차면은 사람들 아주 빡빡하게 저기 뭐야 이게. 이걸 어떻게 타고 가? 빡세지. 아, 꽤 올라왔습니다 이제. 올라가네.
700, 740. 와, 시원해. 바람이 되게. 오, 엄청 시원하다. 그래도 한 800m 올라오니까 view가 되게 멀리까지 잘 보인다.
아,
저 빨간 집 이쁘네. 저기.
어디?
저기 다질링으로 가는 길에 약간 휴게소래요. 휴게소. 마켓도 있고 view가 되게 좋네요.
저기서 온 거죠. 제가 굉장히 멉니다. 저 멀리서 온 거예요. 와, 이거 멋있다. 아, 이거 멋있다. 차봐, 차봐. 올라온 history. 아, 구름이 이제 아래에 있어요. 아래. 발밑에.
다질링에 도착했습니다.
자리가 없어. 풀이야.
자리가 없어? 아, 저게 모모구나, 모모. 알아서 나갈게. 아, 밥 먹기 힘들다.
다르질링 첫 끼. 뚝바와 모모입니다. 돼지고기. 다르질링 오면 이거 먹어줘야죠. 이 차 타고 왔는데 되게 비싸게 부르네요. 와, 3km 왔거든요. 3km. 근데 너무 너무 세게 부르네. 그냥 200 냈어? 아이씨, 야, 경치는 죽이네.
아, 드디어 다르질링 숙소에 도착했습니다. 전망 너무 좋은데 에어비앤비에서 찾아서 온 홈스테이가 위치가 달라갖고 좀 헤맸네요.
숙소는 마음에 듭니다. 가격도 좀 내고 해주셨고, 여기는 지금 living room이고요. Kitchen 따로 있고 가스레인지가 있어요. 일단 좋죠. 그리고 여긴 제 방. 방이 두 개입니다. 채광이 일단 좋아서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바깥쪽으로 view를 볼 수 있는 테라스가 역시 있습니다. 멋져요. 저쪽이 칸첸중가인데 지금은 안 보이고 있어요. 안개 때문에. 이쪽은 시내입니다. 다즐링 시내. 좋아요. 그리고 이 방은 이 친구 방입니다. 여기가 더 아기자기하게 돼 있어. 아이씨, 내 방보다.
오늘은 비가 시원시원하게 내리네요. 날씨가 되게 자주자주 바뀌어요. 2000m 이상에 있는 도시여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날씨 변화가 굉장히 다채롭네요. 비 오는 풍경 보는 것도 굉장히 좋습니다. 소리도 좋고. 안녕하세요. 저걸 타러 갑니다. 따뜻한 티가 한 잔, 지나간다. 저렇게 생겼네. 아, 엄청 위험해 보이네. <laughs>
아, 케이블카를 한번 타보러 왔습니다. 여기 풍경이 굉장히 좋은데, 간다, 간다. 아, 저 보세요. 저렇게 가는 겁니다. 어디로 가야 되지? 올라가야 되잖아. Hello, how can I go there?
Come there.
예?
Yeah.
아, 아, 오케이, 오케이.
There is a ticket you can
재미있어 보여요. 근데 좀 위험해 보입니다. 그래도 뭐 그거 알고 온 거라서 <laughs> 한번 타볼게요.
계단이 너무 높아. 여기가 입구인가 본데.
뿌리 뿌리. Hello? How can I get this ticket?
근데 닫았던데?
닫아 있으면 어떻게 하라고? Only here? 티켓을 사야 되는데 티켓 부스가 닫혀 있으면 어쩌란 얘기야 이거. 아, 지금 날이 갰는데. 그러니까 지금 타야 되는데 이거 어떻게 해야 돼? Hello? How can I buy this ticket? Yeah, there is a close, close. Now it's closed. 어떻게 하라는 얘기야? 티켓 사야 되는데 이거 탈 건데 나. 지금이 딱인데 이거 날이 개갖고. 와, 멋있네. Can I buy the ticket? But there is close. Yes.
No possible today.
Not possible. 아, 미치겠네. Can I pay to you?
No, no, no.
Why? Why not?
Come here.
누구랑 대화하는 거야, 이 아저씨? 어, 오케이, 오케이. 부탁을 했어. 열어주네. 2시에 닫는답니다. 참고하세요. 일단 티켓 샀어요. 와, 운 좋다. Something like that.
Sikkim, Sikkim. Sikkim is a Sikkim is a very good place.
Sikkim, I will go there. Maybe day after tomorrow.
Very good place.
Yes, I know.
아, 저 사람이 그건가?
밀어주는 사람이 pushman인가? 와, 타게 됐네요. 구름이 또 생겨나네. 아씨. 어우, 저 아저씨 포즈 죽이는데.
ये रिप्लेसमेंट नोट है, इसमें देखो स्टार बना हुआ ना, नॉर्मल नोट में नहीं दे रहा स्टार। तुम्हारे कंट्री में नोट में मिलेगा तुमको स्टार, वहाँ भी ये नोट क्या है ना, स्टार लगा हुआ है नोट पे। हाँ, स्टार का मतलब क्या होता है ना, जबकि नोट बनती है।
아, 우리까지 타나 보네, 우리까지. 우리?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게 왕복으로 한 40분 정도 운행이 된다고 해요. 내려간 다음에 어느 포인트에서 view를 좀 감상한 다음에 다른 걸 타고 올라오겠죠. 가격은 260 루피였습니다. 조심해, 조심해.
아야. 아, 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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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뭐야 이거? 뭐야? 잠깐, 잠깐. 이거 왜 이래? 어?
무섭잖아, 무섭잖아.
왜 이래? 왜 이렇게 흔들려 이거?
야, 더
밑에 장난 아닌데? <laughs> 밑에 장난 아닌데? 구름 엄청난데 이거? 아, 진짜 이게 날씨가 이게 너무 곰탕이라서. 아, 참.
원숭이, 원숭이.
어디?
원숭이 저기 오른쪽에. 원숭아!
저 있네. 정훈아, 거기 뭐해? 모든 동물이야, 정훈. <laughs> 아, 좋다. 다 차밭이네 여기. 다즐링 역시. 다즐링 하면 또 차 아니겠습니까? 세계 차계의 샴페인이라고 불리우죠. 그만큼 고급이고 풍미가 진하다는 뜻일 거예요.
이게 다 차밭이지.
와, 이 차밭 멋있다. 보성녹 차밭인데 이거? 사람 있다, 사람. 걸어간다. 와, 아래쪽으로 다 차밭이야. 멋있다.
차밭이 어디 있나 그랬는데 알고 보니까 다 차밭이었어.
네가 했어? <laughs> 아, 더러워갖고 이거 좀 깨끗이 좀 닦지.
이거.
씨.
The world is fading. Oh, I'm trying to push you away, but I can run away from myself, away from myself, away. The world is fading. Oh, I'm trying to push you away, but I can run away From myself, away from myself, away. You wash in my head.
사람 사는 집이네.
사람 살아.
빨래도 널어놓고.
뭐지? 뭔지 모르겠네. 뭐 기숙사 같기도 하고. 여기 중간에 텅텅 비어 있잖아 또. 뭐야 이거? 유령의 집인가? 와, 이거는 다즐링 오시면은 제가 좀 강력하게 추천하겠습니다. 이 근처가 다 차밭이기 때문에 굉장히 푸릇푸릇하고요. 날씨가 좀 좋을 때 타시면 정말 좋을 것 같은데 오늘은 아쉽게도 날씨가 좋지 않아요. 그래서 안개도 굉장히 좀 많은 편이죠. 이 안개가 없으면은 저 멀리 캉첸중가 산이 보인다고 합니다. 근데 오늘은 제가 볼 때는 보는 건 아쉽지만 글른 것 같고요. 그리고 가격은 260이라서 나름 제가 볼 때는 가성비가 괜찮은 것 같아요. 그 toy train보다. Toy train은 가격이 1000 막 이렇더라고요. 그건 솔직히 왕복으로 하면 뭐 한 15km 정도 가는 건데 그 돈 내고 하기에는 좀 아닌 것 같아서, 그리고 타본 사람들 후기 들어보니까 그닥 좋다는 얘기가 별로 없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는 그걸 안 타고 과감하게 그냥 이 케이블카를 탔는데 굉장히 스릴이 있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도착이네. 여기서 잠깐 쉬었다 가는 것 같은데. Station 도착했습니다. 오, 뭐야 이거? 뭐야? 아저씨가 뒤에서 밀어줘.
아, 밀고 있어.
아저씨가 뒤에서 밀어줘.
아저씨 뒤에서 밀고 있어. <laughs> 와, 다이나믹하네. 나왔습니다.
돌아가는 건 뭐 아무 때나 돌아가도 되는 것 같아요. 맥주도 사람들 먹고 있고요. 풍경이 여기가 지금 날씨가 안 좋아서 참 아쉽네요. 요 밑에 사람들도 있네. 밑으로 내려갈 수가 있나 보네. 칠면조가 여기 왜 있어? 맛있겠다, 칠면조. 어우, 경계하는구나.
와, 얘는 뭐야? 칠면조야? 칠면조. 오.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노래 부르네. 아, 전망 참 좋은데.
이 새끼, 너 거기가 어딘지 알고 식탁에 올라가 있어? 어? 아, 오늘 안 내려와?
보통 저기 올라가면은 먹히잖아.
그니까 너 거기 올라가 있는 거 아니야, 엄마.
큰일 났네.
제대로 짐.
내려왔어. 알아듣나 보네.
Chai?
아, 짜이야? 다즐링 tea가 아니고.
Just black tea.
Black tea.
Yes, no chai. I told you, Darjeeling.
Darjeeling tea, black tea.
Yes, black tea. No sugar. No sugar. Thank you.
다즐링.
Darjeeling tea?
Darjeeling tea.
Okay.
1, 2.
Raindrops are falling on my head, just like the guy who's fitted to be for his bed. Nothing seems to fit those raindrops are falling on my head, they keep falling. So I just dismissed talking to the sun. And I said I didn't like the way he got things done, sleeping on the job. Those raindrops are falling on my head, they keep falling. But there's one thing I know, the blues they send to meet me won't defeat me.
왜 춤추는 거지? 음악도 안 나오는데? 근데 왜 춤을 추고 있지? 왜 춤추다 말아. 춤추다 말아, 왜?
It won't be long till happiness steps up to greet me.
출발.
Raindrops keep falling on my head. That doesn't mean my eyes will soon be
Okay, thank you.
예, thank you.
turning red. Crying's not for me, 'cause I'm never gonna stop the rain by complaining, because I'm free.
출발. 갑니다. 오.
Nothing's worrying me.
스타트가 제일 재밌어.
Ba-dum, da-dum, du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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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da-da-dum. It won't be long till happiness steps up to greet me.
비가 계속 오네.
이 친구가 갑자기 또 친구가 생겨갖고 우산 쓰고 가네. 나만, 아, 차가워. 나만 젖고 가는데? 나도 가야 되겠는데?
아이고.